네, 안녕하세요. 주파입니다. 네, 예은입니다. 네, 오늘은 어제죠? 어제 공지를 드렸는데요. 잠깐만요. 네, 공지를 드렸는데요. 좀비고를 하잖아요. 근데 그걸 오늘 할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할 게 없어가지고 뭐 가루쿠도 하기 귀찮고 그래가지고 결국엔 좀비고를 하기로 했답니다. 네. 네. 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그냥 오늘 하게요. 네, 재밌게 봐주시고 마지막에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. 네. 1분도 안 됐지만 1분이 돼가고 싶네요. 거의 다 1분. 네. 이렇게 공지사항을 말씀드렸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.